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가지고 예배를 통한 경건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아, 여러분이 생각하는 경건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경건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경건에 대해서 한 번쯤은 아마 다 생각을 해보셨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사람이 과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경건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경건 그러면 우리가 뭐 기도 생활을 하는 것 경건 생활일 수 있죠. 또 말씀을 묵상하는 큐티 같은 것도 경건의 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찬양을 하는 것도 경건의 생활이 될 수 있죠. 그리고 경건 그러면 뭔가 이렇게 조금 다르게 뭔가 이렇게 거룩하고 <laughs> 뭔가 이렇게 조금 다르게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경건한 모습. 뭔가 이렇게 세상에 속하지 않고 뭔가 홀리하게 살아가는 그런 것이 경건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물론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것도 어떤 경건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경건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것을 정의를 해서 무언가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경건 그러면 과연 경건이 뭘까? 깊이 고민하게 되어지죠. 저는 오늘 그래서 이 오늘 이 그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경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시 한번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육 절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할 때 이, 이것은 무엇이냐면 그 앞에 나와 있는 내용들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도, 하나님에 대한 그 어떤 그 말씀, 복음에 대한 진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로 형제를 깨우치면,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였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예전에. 그러니까 목회자로서 형제들을 가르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서 믿음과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너 역시 그렇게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칠 절 말씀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그랬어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는 무엇냐 하면 그 당시 에베소에 있었던 여러 가지 우상들, 또 율법주의자들의 이야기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따르지 말고 참된 복음을 따라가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훈련하라, 이런 이야기죠. 팔 절에 이어, 팔 절 이어지는 말씀 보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짐이나 뭐 체육관 가서 열심히 운동을 할 수 있죠. 우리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연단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유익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약간의 유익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육체의 연단이라고 얘기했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고 있는 모든 활동들도 이 육체의 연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경제활동을 합니다. 직장을 다닙니다. 또 우리가 열심히 살아갑니다. 사람들과 관계도 만들어갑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물질이 없으면 굉장히 불편하죠. 그렇죠? 우리가 이 땅에서 경제활동을 하는 모든 이유가 물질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 자체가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죄악이라고 하면 우리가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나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육신을 위해서 연단을 하고 훈련을 하고 어떤 활동을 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야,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익이, 그 유익이 아주 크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 바울이 얘기할 때는 약간의 유익이 있다. 너희들에게 유익하긴 한다. 그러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그랬어요. 육체를 위해서 우리가 연단하는 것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경건은 범사의 모든 것에 있어서 우리에게 유익하다. 그리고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다 그랬어요. 금생은 지금 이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 가운데도 유익이 크고, 내생, 우리가 죽어서 저 하늘에 갔을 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천국에서의 삶에서도 굉장히 유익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과연 그렇게 유익한 경건이 뭐냐? 뭐냐? 제가 오늘 말씀을 보다 보니까 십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이 뭐예요? 경건의 연습을 위하여 힘쓰는 것은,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경건의 연습을 위해서, 경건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을, 우리의 소망을 내 자신에게, 내 삶 가운데 지금 내가 다른 곳에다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다 두는 거라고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것이다. 하나님께 두는 것이다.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니라. 믿는 자들의 구주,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자가 되게 하셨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망을 두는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위해서 연습하는 것, 내 자신에게 소망을 두고 내 자존심을 내세우고 내가 가진 것들을 붙들고 내가 이 땅에서 무언가 잘 되어져서 내가 저것에 이르게, 저 위치에 올라가면 내 삶이 정말로 다 모든 것들이 해피할 거야. 거기에 소망을 두고 그것을 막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는 것, 그것이 바로 경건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바울의 삶 가운데서 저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엄청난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의 삶은 굉장히 절박했습니다. 바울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물론 바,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의 이야기를 할 때는 내가 그렇게 죽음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부활에 참여할 수 있다는 의미도 있지만 또 하나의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었냐 하면 바울은 하루하루의 삶이 지옥과 같은 삶이었습니다. 아니 목사님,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그 복음을 가지고 열심히 전도하고 다녔는데 왜 그것이 지옥 같은 삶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갈 때마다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심지어 유대인들 중에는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별동대를 조직해서 바울을 죽이기 위한 특공대까지 조직이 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바울이 말씀을 전하면 그 말씀 때문에 바울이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는지 몰라요. 우상 있는 곳에 가서 하나님을 증거하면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말씀을 전한다고 하고 바울을 데려다가 때리고 옥에 가두고 했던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귀신 들린 사람을 귀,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주면 오히려 감사하다고 해야 될 텐데 얼마 되지 않는 돈 자기가 버는 것이 끊어졌다고 그 여종을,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냈더니 감옥에 가두고 매로 쳤습니다. 바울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고 절박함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온 세상을 다 누볐던 그런 위대한 사도였지만 그 삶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다는 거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바울을 사랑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 가운데 바울이, 그런 가운데 바울이 그 소망을 어디에다 둔 겁니까? 하나님께 둔 겁니다. 하나님께. 바울은 세상 가운데 소망을 두지 않았어요. 사람에게 소망을 두지 않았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에게 소망을 두지 않았어요. 바울의 소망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었다는 거죠. 이것이 바울이 경건의 생활을 유지해왔던 비결이었다는 거죠. 바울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고린도후서 십일 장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고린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 유대인들에게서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 사십 대를 맞으면 사람이 죽는다 그러죠. 그래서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죽기 전까지 때리는 거예요. 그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예요. 그걸 다섯 번이나 맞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한 번 맞기도 힘들어요. 그런데 바울은 다섯 번이나 맞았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일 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고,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유대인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에게 이러한 엄청난 시련이 다가온다면 과연 우리가 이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겠느냐는 거죠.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이 경건을 우리가 지켜나갈 수 있겠느냐는 거죠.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시냐고 하나님께 반문하면서 신앙을 떠나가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바울은 자신의 경건, 하나님께 소망 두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금 디모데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도 이러한 경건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라. 너의 자존심이나 너의 욕심이나 내가 바라는 것이나 내가 세상 속에서 갖고 싶어하는 거나 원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고 너의 소망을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라고 지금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경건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연습을 계속하라는 거죠. 오늘 내가 소망을 뒀는데 실패하고 내 소망이 자꾸 세상적으로 돌아갑니다. 사람에게로 돌아갑니다. 조건과 환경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다시 그 소망을 찾아서 다시 하나님께 두라는 거죠. 그 연습과 연단을 우리가 계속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소망을 하나님께 한번 딱 두고 그걸로 끝났어. 그리고 하나님은 그 하나님께 둔 소망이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 그럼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참 인간은 간사하죠. 내가 금방 하나님께 소망을 둔 것 같은데 잠시 몇 분 뒤에 보면 나의 소망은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하여 가고 있는 것을 발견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래서 경건의 연습을 우리가 계속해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경건한 삶을 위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경건을 칼빈은 조금 더 확대 해석을 했습니다. 칼빈은 뭐라 그랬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의 결합이며 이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으로부터 온다 그랬어요.
어렵죠? <laughs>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 그죠? 아, 저는 참 감사한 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저를 신학자로 안 만드신 것이 참 감사해요. 왜냐하면 신학자들의 이 책들을 보면 신학자들은 한 가지 은사를 받았더라고요, 하나님께. 뭐냐 하면 아주 쉬운 것을 아주 어렵게 말하는 은사가 있어요. 그 신학자들의 책을 보면 다 그래요. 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가만히 뒤집어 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아주 쉬운 말이 있어요. 그런데 그 쉬운 말을 놔두고 굉장히 어렵게 그것을 이야기를 해요. 제가 만약에 신학자로 여기 서 있었다면 아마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실 분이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그게 참 감사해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칼빈은 경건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결합이며, 그리고 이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으로부터 온다 그랬어요. 이따 이제 제가 이 말씀을 다 풀이를 한 다음에 여러분 보십시오. 칼빈이 얼마나 이걸 어렵게 설명했는지 여러분들이 아마 금방 느끼실 겁니다. 자, 한번 보십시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라 그랬어요. 그죠? 이 경외. 이 경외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경외라는 것에는요, 두려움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두려움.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는 아버지 앞에 가면 아버지가 얼마나 좋으십니까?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주시고, 어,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고 우리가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아버지 앞에만 가면 뭔가 좀 불편해. 뭔가 좀 불편한 게 있어요. 아버지 앞에만 가면. 아버지가 너무 이렇게 자상하고 잘해주심에도 불구하고 뭔가 이렇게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뭔가가 있어요. 아버지들한테는. 그죠? 그 불편함을 조금 다른 말로 하면 아버지에 대한 약간의 두려움이라고 할까? 그것이 바로 경외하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 앞에 경외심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우리는 죄인이니까 하나님 앞에 설 때, 죄인으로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얼마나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서야 되는 겁니까? 범죄자가 경찰을 보면 도망갈 수밖에 없죠. 잡히면 안 되니까, 두려우니까 도망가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인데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선이신, 지고선이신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얼마나 두려움을 가져야 합니까? 그래서 모세가 호렙산에서 처음 하나님을 보고 그 떨기나무의 불꽃이 일었을 때 모세가 그 호렙산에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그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모세가 두려워해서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리게 되죠. 이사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는 그런 상과, 그런, 어, 상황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이사야에게 보이셨어요. 그때 이사야가 한 말이 뭡니까? 아이고, 나는 이제 망했다. 나는 죽었다. 내 부정한 입술로 하나님을 뵀으니 나는 이제 죽었다.
그게 두려움, 경외거든요. 그런 두려운 마음, 그런 경외의 마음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사랑. 여러분, 이 사랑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경외가 아버지의 모습이라면 사랑은 어머니의 같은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어머니는 이상하게, 이상하게 너무 편해. 아버지는 그렇게 <laughs> 힘들고 어려운데 어머니는 너무 편해. 심지어 내가 어머니한테 조금 막해도 어머니는 그걸 다 받아주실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있으신 것 같은. 어머니한테는 내가 어떤 투정을 해도 어머니는 다 받아주실 것 같은 그런 마음. 그런 게 어머니의 사랑의 마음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에 대한 그런 사랑의 마음, 하나님에 대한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것들을 이야기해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들어주실 것 같은 그런 마음, 그런 사랑. 그런 사랑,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 기쁘고 내가 어머니와 함께하는 것처럼 행복하고 나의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내놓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사랑. 경외와 사랑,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될 수 있겠죠. 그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그렇게 했을 때 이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알므로부터 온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그 은혜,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그 은혜를 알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사랑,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건데, 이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 때 깨달음으로부터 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신 것을 고백되어질 때 우리가 그 사랑을 깨달을 수 있다. 그런 의미예요. 이제 조금 정리가 되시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 어렵죠. 그죠? 말이 어렵죠. 그러면 이제 한번 조금 더 쉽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사랑의 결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사랑을 알 수 있다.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우리가 바로 세워지고 우리가 힘을 얻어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 지금 이 구조가요. 이 구조가 우리가 많이 들었던 어떤 구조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 동안 세상 가운데서 망가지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내가 가진 모든 힘들을 다 소진하고 그리고 주일날 예배드리러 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새 힘을 얻고 회복되어지고 정말로 예배 나올 때 하나님에 대한 간곡한 사랑을 가지고 나오기도 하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일주일 동안 잘 살지 못했던, 정말로 사명 감당하지 못했던 그러한 경외함, 두려움을 가지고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치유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게 해주세요. 그죠? 그게 뭐예요? 예배잖아요, 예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신학자들은 아주 쉬운 것을 아주 어렵게 말하는 은사가 있어요. 칼빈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 하면 결국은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를 의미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경건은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 여러분, 바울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삶, 그렇게 얘기했다고 말씀드렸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도 결국은 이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으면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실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으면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수 없는 겁니다. 결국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바울이 이야기하고 칼빈이 이야기하고 있는 경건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딱 우리가 정리를 하자면 바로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예배. 아까 설교 서두에 말씀을 보는 것도 경건의 일부가 결국 경건이 될 수 있습니다. 찬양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 예배는요, 경건의 종합 선물 세트와 같은 거예요. 주일 예배를 드리러 오면 우리가 찬양도 하죠. 기도도 하죠. 말씀도 있죠. 교제도 있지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에 다 이렇게 모여져 있어요. 옛날에 우리가 어릴 때 그 모 회사에서 나왔던 종합 선물 세트 과자가 있었어요. 요즘에는 그게 잘 없더라고요. 그거 한 박스 딱 받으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거기에 모든 것들이 다 있었거든요. 웬만한 우리가 가게에 가서 살만한 과자들은 거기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거 한 박스 누가 선물, 이렇게 집에 놀러 오시면서 아버지 친구분이나 오시면서 그거 한 박스, 한 박스만 딱 사오시면 그냥 게임 끝난 거였어요. 우리들은 그거 하나만 그냥 해피했었거든요. 그런 기억이 있어요. 우리가 경건을 위해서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많이 노력을 하고 살아가지만 이 경건의 연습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언제냐? 이 경건의 활동을 가장 잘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냐? 그게 바로 예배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빼먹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이 경건의 연습, 이 예배 연습을 계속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 이 예배가 종합, 경건의 종합 선물 세트라고 얘기한다면 아마 우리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드리는 그런 경건의 연습들은 아마 그 종합 선물 세트 안에 있는 하나하나의 요소들과 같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매일 삶 가운데서 그 경건의 연습을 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주일날 모든 것들이 다 있는 이 종합 선물 세트 예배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그 경건의 연습을 쌓아가는 것, 이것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이제 경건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대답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예배입니다. 우리들의 예배입니다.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기 나오는 게 뭡니까? 주를 경외하는 것과 주의 사랑. 아까 제가 칼빈이 이야기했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얘기잖아요. 예배를 향하여 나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이것을 쉬면 안 됩니다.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이것을 쉬면 안 됩니다. 이것이 경건의 연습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경건의 연습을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예배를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